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
안녕 여러분, 김남욱입니다. 제가 지금 좀 급하게 공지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이틀 전에 제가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을 올렸잖아요. 총 20분께 연락을 드렸는데 16분과는 연락이 닿았는데 아직 4분께서 연락이 닿질 않아요. 문자도 계속 보내고 그랬는데 아직. 그래서 원래 이벤트 같은 거 당첨자 발표할 때 몇 시간 안에 연락이 안 오면 넘기고 그러잖아요. 24시간은 너무 조금 짧은 것 같고 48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9월 30일 19시, 그러니까 오후 7시에 영상을 올렸거든요. 그럼 48시간이 되는 거는 오늘 7시까지 연락이 없으신다면 저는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연락이 되면 그분께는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. 아니면 네 분을 다시 추첨을 할 거예요. 혹시나 본인이 당첨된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다시 알려드리자면, 휴대폰 뒷자리 6082님, 그리고 SHT09037 이메일, 피자134 이메일, 휴대폰 뒷자리 2343님, 이렇게 네 분인데 연락이 되지 않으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7시 넘어서 한 9시쯤 어떻게 됐는지, 그리고 새로운 당첨자 추첨하는 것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뒤에 봐요. 안녕! 뱀!